자, 22번 내용. 자연의 레스토랑. 이게 레스토랑이 손님들을 그 간판이나 언어로 유혹하는 것처럼 꽃은 냄새를 통해서 그 벌들이나 나비들을 유혹한다라는 뜻이야. 그 비유하는 대상이 있어. 레스토랑은 꽃이고 레스토랑의 간판은 꽃의 냄새. 레스토랑의 음식은 꽃이 제공하는 넥타라고 하는 꿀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단어 보시면은 vivid 생생한, mental image 심상. 여러분, 그 청각적 심상 그런 게 영어로 이미지야. 시에서 말하는. draw는 끌다. 하나 더 적어. attract 뭐 자석 같은 게 끌어들이다. potential 앞으로라는 뜻이야. 잠재적 손님이라는 건 아직 우리 식당에서 밥 먹지 않은 사람입니다. establishment 하나 더 적어놔. 시설도 되지만 업체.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까지야. 얘들아, 패션이 니네 알고 있는 패션이 아니고 방식이야. 원래 옷 입는 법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similar 비슷한 방식. financial 재정의, 돈과 관련된 의존. 이게 뭐냐면은 음식점 어떻게 돈 벌어? 손님들 받아서 돈 버는 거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attract 나오고 diner 이게 밥 먹는 사람이고 요거 하나 적어. dine가 식사하다야. 샘플 이거 동사다. 맛보다. try라는 말도 써도 되고요. offering 제공물, 그리고 flash 화려한도 되고 fancy 이거 같은 말이고 market 뭐 시장에 팔다. 외워. refer to 언급하다. 뭐뭐를 말하다. 그리고 a host of는 many야. a number of. organism 이게 유기체가 생물인데 한자로 기운이 있는 존재, 살아있는 존재. obtain 얻다. valuable 요거 얘들아 적어. valuable이랑 똑같은 단어가 두 개 더 있어요. 그냥 in을 붙여도 돼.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valuable, invaluable 똑같은 거야. 귀중하냐. 그리고 더 자주 나오는 게 priceless. 이건 여러 번 설명했는데 priceless라는 거는 가격표가 없는 거다. 어? 부르는 게 값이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거 되게 소중한 <clears throat> 공짜 아니야, priceless가. 알겠어? 가격표가 없다는 얘기고 resource 자원, 광고하다 효과적으로. 자, 내용 별거 없고요. 여기 요거 하나만 더 적고 시작하자. evoke라는 말 앞에다가 위에 감정이라고 하나 적어놔. 감정을 불러일으키다. 약간 어떤 감정을 동하게 하다. 오케이. 자, 처음에 여러분, all이라고 하는 거는요, 단수 복수를 따질 수가 없고 요게 주어가 돼서 동사가 are가 되는 거야. 그럼 가자. 모든 레스토랑들은 are using 사용하고 있다. 뭘? 조심스럽게 선택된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 words를 단어라고 봐도 되고 말이라고 봐도 돼. 말이 더 좋을 수 있어요. 말. 왜? 뭐뭐 하기 위해, 불러일으키기 위해. 생생한 정신적 이미지. 뭘? 맛있는 음식의 이미지. 이런 말을 들으면 아, 이 맛있는 음식이 떠올라. 그리고 풍부한 디저트의 이미지를 떠오르기 위해서. 왜? In order to draw야. 잠재적인 손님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그들의 특정한 저거나 업체야. 업체는 레스토랑을 말합니다. 그럼 레스토랑의 방식은 광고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손님들을 끌어들인다라는 얘기가 되지. 아직 얘기 안 끝났어. 그것처럼 자연에도 레스토랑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장 just like 뭐뭐처럼, like가 전치사니까 레스토랑들처럼 문장 아니고 그냥 자연은 그 자연만의 dining establishment 뭐냐, 그냥 식당이야. 밥을 먹는 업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잠깐 딴 얘기만 하면은 여러분, <clears throat> diner라는 말이 여기 나와 있지만 이거 식사하는 사람이란 단어가 있지만은 얘가 식당이란 뜻이 있는데 미국의 김밥 천국 같은 거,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그 정문에 그 웨이터 같은 사람이 와 있어서 막 정장 입고 앉혀주고 팁 받고 이런 거고, 이 diner는 그 영화 같은 거 보면 아침에 가가지고 뭐 커피 먹고 그 웨이트리스가 커피 따라주고 그런 거 있거든요. 빨간색 의자 있는 거 나중에 보여줄게. 좀 싸구려 식당 그런 것처럼 이것도 자연도 나름의 식당이 있다. 그래서 이거 방식이야. 밑 오른쪽에 단어장 있어요. 어떤 방식? 레스토랑의 재정적 의존에 비슷한 방식. 좀 어려워. 다시 할게. Dependence upon은 뭐뭐에 대한이야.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할게. 거꾸로 가자. 많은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것에 재정적 의존과 비슷한 방식으로. 이게 레스토랑의 재정적 의존, 많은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것에 대한 재정적 의존과 비슷한 방식으로라고 밑에 한글로 나와 있는데 내가 아까 이거 뭐라고 적으라고 했어?
손님이 많아야 돈 번다지.
많아야 돈 번다.
그런 것처럼. 알겠어? 요 부분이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요게 붙으면 이거 굳이 외우지 않아도 되는데 이거는 프랑스 말이야. 이게 프랑스 말로 뭐뭐 하는 사람이야. 그럼 이게 뭐겠어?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사람이야. 그냥 레스토랑 주인이야. 자연 세계의 레스토랑 주인들은 꽃들 뭐 해야 된다? 잠재적인 식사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여야 돼. 여기서 식사하는 사람들이 누굴 나타내겠어? 꽃에 있어서는 벌, 나비들이 뭐 하도록? 맛보다야. 그들의 제공물. 이 제공물이 뭐겠어? 꿀 같은 걸 맛보도록. 뭐, 먹으러 오세요. 여기 맛있는 게 있습니다. 오셔야지 제가 살아요. 오케이? 꽃이 어떻게 사는 거야? 번식을 하게 돼. 꽃가루, 수술, 암술을 연결시켜 주잖아. 그래서 마지막에 그래서 in the natural world, 자연 세계에서는 there are no neon signs. 이거 간판이야. 반짝이는 간판도 없고 화려한 말도 없다. 단어도 없다. 요거 외워. 그 안에서 배고파하는 동물들에게 잠재적인 식사를, 이게 팔다라고 합니다. 팔기 위한 화려한 말이나 네온 사인도 없다. 일반 우리나라 현실의 레스토랑에 간판도 있고 뭐 광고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얘는 광고하는 게 없다. 그래서 요거가 해석하면은 저거나 이거 언급이라고 하면 좀 좋을 것 같아. 내가 언급하고 있는 이 레스토랑들은, 지금 이 말하고 있는 레스토랑들은 전 세계의 꽃들이다. 꽃이 레스토랑이고 이 잠재적인 손님들, 이 방문한 손님들은 그냥 많은 생물. 어때? 꽃들을 방문해 그 꿀을 얻기 위해 그리고 다른 귀중한 자원 얻기 위해 방문하는 손님들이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레스토랑에 방문해서 결제하는 비용, 돈은 이 얘네들이 결제하는 건 뭘 결제해서 그 대가로 꽃 수술과 암술을 수분시켜 주면서 열매를 맺게 해주지. 얘네들이 없으면 어떻게 돼? 꽃이 번식을 못하는 거예요. 식물이 번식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대신에 글로 적힌 언어나 네온 사인을 사용하는 것 대신에 they는 누구? 여기 꽃들이야. 꽃들은 그들의 제공물을 광고합니다. 음식. 뭐뭐만큼 효과적으로 뭐해서? 냄새 언어를 사용해서 홍보한다. 정답이 그래서 뭐 끌어들이기 위해 냄새라는 광고 수단을 사용한다. 요거 비유하는 거 다시 한번 보자. 레스토랑, 현실 세계 레스토랑은 뭐다?
꽃이 아니면 식물이라고 봐도 돼. 아니면 레스토랑 주인이 꽃이라고 봐도 되는 거고. 알겠니? 그리고 여기서 간판. 냄새. 여기서 식사는 넥타. 이런 식으로. 손님은 그냥 생물. 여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진 않아요. 내가 얘기한 것 뿐이야. 벌이나 뭐 나비 이런 얘기가 나와 있진 않대. 그냥 생물들이라고만 나왔다. 오케이. 자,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지. 딱 10분만 쉬었다가 나머지 다시 두 개 합시다.